더샘만 붙여서 쓰는데 거는 방법도 알려드릴게요. 제가 썼던 립이 바비볼 비슷한 컬러로 오디볼도 있거든요. 그것도 진짜 예뻐서 추천해드리고 싶어요. 실루엣이라는 제품이거든요. 약간의 라이트한 보랏빛을 띠는 그런 색깔입니다. 그 블라우스는 노비아카 피오니 블라우스 크림 컬러인데 그거 긴팔 버전도 있거든요, 원래. 그 긴팔도 되게 예뻐요. 진짜 제가 이 하나만 진짜 오래 꼈는데 오렌즈의 Spanish Real Brown, 저희 샵 요닝의 이소쌤이 레시피를 직접 만들어준 건데 모카 밀크 브라운이래요. 이 렌즈 색상이랑 거의 비슷해요. 제 머리색이 마음에 드시면 저희 샵 이소쌤께 예약을 하시면 됩니다. 눈썹 탈색을 거의 주기적으로 매번 하는 편이에요. 어네이즈의 눈썹 염색 키트라고 있어요. 전 심지어 염색약 알러지도 있어서 눈썹이 이렇게 빨개지거든요. 근데 그 어네이즈는 확실히 자극도 적고 가루 타입이 아니에요. 용기가 있는 제형에 걔를 부어서 섞어서 쓰면 되는 거여서 일반 분들이 쓰시기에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잘 됐죠? 염색이? <laughs>